중학수학 유형 레시피 중학교 삼 학년 오십칠 번째 유형입니다. 자, 이차함수가 되려면 이라는 이차함수 새로운 단원의 첫 번째 유형인데요. 그냥 주어진 식이 이차함수냐 아니냐 요거를 판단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보면 돼요. 어떤 식을 y는으로 정리해서 우변을 최대한 계산을 해요. 그때 여기가 이차식이 딱 남아 있어야 이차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어진 식을 보면요. 뭔가 이차식 같긴 한데 이차가 안 되는 순간이 있어요. 언제냐 하면 여기 x제곱의 계수 부분이 영이 돼버리면, 그러면 이 x제곱 자체가 다 영이 되면서 그냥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일 차 함수가 돼버립니다. 여기가 일 차식이라서요. 한마디로 이 문제는 x제곱항을 꼭 살려줘. 한마디로 영만 아니게 해줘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십이 영일 때가 언제인지 찾아서 그것만 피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언제가 영일지 한번 생각해 보면 이것도 새로운 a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죠. 여기 좌변이 인수분해가 되니까 해보면 오, 이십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더해서 마이너스 삼을 만들 수 있고요. 곱해서 마이너스 십 되는 거 확인. 즉 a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이는 영이에요. 한마디로 여기 a가 오이거나 여기 a가 마이너스 이면 x제곱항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는 오면 안 되고 마이너스 이면 안 돼야겠죠. 그러면 될 수 없는 건 누구예요? 오 안 되고 마이너스 이 안 되고 이렇게 일 번, 오 번으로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핵심은 x제곱항을 살려낸다. 그러려면 계수가 영이면 안 된다. 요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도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 친구가 x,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되도록 하는 a의 조건이래요. 자, 어, 그리고 a 영 아니면 되겠네 하고 끝낼 수도 있지만 자세히 보면 여기에도 x제곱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전개를 좀 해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Y는 에이엑스제곱은 가만히 두고 마이너스 삼을 분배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엑스제곱이 되면서 x제곱항에만 관심 있죠. 우리 얘네만 살아있으면 되잖아요. 자, 얘네가 어떻게 하면 살까요? 얘는 a 플러스 삼의 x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그리고 마이너스 육 엑스. 자, 얘가 영만 아니면 살릴 수가 있죠. 그러면 누구만 아니면 돼요? a가 마이너스 삼만 아니면 영이 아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은 이 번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